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보혈과 해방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겠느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우리 민족은 해방이란 단어에 매우 익숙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의 식민 통치에서 해방을 받았기 때문이며, 또한 천구백오십 년 공산주의자들의 불법 남침으로 공산화의 위기에 직면해 있었다가 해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인 억압과 사회적인 부자유에서 해방을 경험해본 사람은 그 해방과 자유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런 해방만으로는 참 자유인이 될 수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이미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죄인이요 죄악의 포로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인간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시어 죄악의 포로된 인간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은 참다운 해방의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을까요? 첫째로 예수님은 보혈을 통해 우리를 온갖 억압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먼저 인간을 죄책에서 해방시켰다는 증거가 됩니다. 죄책은 날카로운 칼처럼 인간의 심령을 갈기갈기 찢어 놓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의 죄책감은 그 어떤 종교나 수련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인간의 죄를 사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자는 모든 죄악을 용서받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보혈은 처음 사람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담을 허려버렸다는 증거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 나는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보혈은 이런 버림받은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에 긍정적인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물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우리는 더 이상 마귀의 참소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보혈은 신유의 증거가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일찍이 예수님 오시기 육백여 년 전에 예언하기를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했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의 보혈은 질병 치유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이 시간에도 성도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은 저주에서 해방을 증거합니다. 이에 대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긍정적인 믿음을 갖는 성도에게 주님께서는 너는 저주에서 해방을 받았으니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은 죄책과 질병과 온갖 저주에서 해방을 얻고 영생 천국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보혈은 긍정적 삶과 신앙의 근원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대속의 은총의 증거이기 때문에 믿는 자는 누구나 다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환경은 너무나 부정적인 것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마음에 느끼는 것이 부정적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과 느낌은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게 하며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에게 소망을 가지게 하고 살아갈 용기를 줍니다. 왜냐하면 보혈은 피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최고의 만찬석상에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과 피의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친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어느 한 유명인사와 형제의 계약을 맺어도 큰 의지가 되거늘 하물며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과 부자의 계약을 맺는다면 그 기세가 얼마나 당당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의 보혈로 언약을 맺은 사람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당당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언약의 보혈을 심령 속에 받아들이면 세상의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요소가 물러가고 희망의 빛이 찬란하게 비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셨습니다. 우리 속담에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길을 잘못 찾아가면 큰 낭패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보혈은 천성을 향하는 유일한 길이 됐습니다. 다른 길로 가다가는 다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심판으로 가득 차 있으나 이 보혈의 길은 용서와 평강이 넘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기 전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내리셨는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의 집에는 긍휼을 베푸셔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오늘날 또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심령의 문설주에 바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보혈의 길은 사랑의 길입니다. 이 길은 사랑의 고속도로입니다. 이 길만이 하늘나라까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은 활짝 열린 이 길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길은 영생복락의 길입니다. 이 길에 들어선 사람에게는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는 영원한 처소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예비된 처소로 가는 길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보혈의 길에 들었으면 영원한 천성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 마귀의 온갖 압제에서 벗어나 참된 해방과 자유를 얻지 않으시렵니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역사하는 그곳이 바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이 넘쳐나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보혈의 위대한 능력으로 구원의 은총 속에 깊이 들어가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